제가 원래 시험, 시험 한, 그래도 한 삼 일 전부터 공부를 하는 시, 타입이었는데, 제가 그 정신파였거든요? 정신파? 그러니까 무슨 파였냐면요. 아, 분명 암기 과목이니까, 암기 과목은 시험 전날 해야 돼. 일찍 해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정신, 정신파인데, 이게, 이게 있어요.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암기 과목은 늦게 해야 돼. 이거는, 이건 지금 해봐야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놀자. 그리고 한, 그러니까 한 삼 일 전에 이렇게 딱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 지금부터 외우면 되겠다. 이러면서. 정신파요. 정신으로 이렇게 조종하는 파요. 스스로를. 어, 벼락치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암기 과목을 내가, 나 하여튼 그랬어. 성적은 어떠냐고? 그냥 딱 중간? 수학, 수학 빼고? 수학 빼고 다 중간이었던 것 같은데? 수학은 그 반에서 전교 꼴찌요. 말 그대로 전교 꼴찌요. 근데 기적 같은 사실은 저는 학원을 다녔어요. 돈을 내면서 한 달에 꼬박꼬박. 그러면서 전교 꼴찌했어요, 수학은. 제가 그만큼 제가 수학에 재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수학이 만약에 저를 저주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제가, 제가 저는요, 수학 시험을 치르면 제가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 수학 시험을 치를 때마다 뭐가 있냐면요, 저는 저를 못 믿어요. 그러니까 수학 문제, 아, 계산했다. 계산해냈는데 이걸 이제 답안에 이제 써야겠구나. 자, 가자. 자, 이렇게 체크하고 이렇게 답장 이렇게 딱 써야 되잖아. 근데 나는 뭐가, 뭐가 잘못됐냐면, 뭐지? 내가 혹시 계산을 잘못한 게 아닐까? 이렇게 정신병이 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정신 착란이 오기 시작해. 계산을 멀쩡히 했어도 정신 착란이 오게. 내가, 내가, 내가 문제를 맞게 풀 리가 없는데 나는, 나는 진짜, 나는 문제를 맞게 풀 리가 없어. 넌, 나, 나는 항상 틀려. 그러니까 다시 해보자. 이러면서 문제를 몇 개 풀지도 않았는데 시간이 다 가는 거야. 그래서 저는 주관식 먼저 풉니다. 왜 주관식 먼저 푸냐면요, 객관식은 찍으면 되니까요. 근데 원래 그러지 않나? 다? 생각하면? 모르겠다. 영어도 잘 못했고, 영어는 막 문법 이상한 막 비동사 이딴 거 있어가지고 나 그게 뭐 개소리지 해가지고 나 씨. 미술 잘했을 때. 저 미술이요? 하, 저 미술, 저 미술, 저 미술은 미술 시간에 팔레트 물감만 존나게 그 빠는 애가 있었거든. 그게 나왔어. 거의 내가 팔레트 물감 누구보다 빠르게 미술 시간 끝내고 애들 그림 구경하러 다녔어요. 그리고 그 여자애 둘이 있, 여자애 둘이 있었거든요. 여자애 둘이 돌아다니는 애들가 있었는데 미술 시간에 꼭 미, 자기 미술 다 완료하고 미술 그림 보러 다니는 애들 있잖아. 다른 남의 거. 그거. 근데 여자애들이 내 거 보러 왔거든? 어릴 적에? 중학생 때? 내 거 보고 삼십 분 동안 쪼갰어요. 그러니까 제 거 보고 나서 삼십 분 동안 쪼갰어요.
그럼 충분하지 않나요? 아, 진짜 삼십 분 더 쪼갰다니까? 아, 나 그림 진짜 못 그려. 나 그림, 미술이랑 음악은 나랑 안 맞았어. 나 음악은, 그, 음악도 나랑 안 맞았어. <laughs>